안녕하세요. 요즘 금값 때문에 정말 말들이 많죠. 이거 더 가는 거 아니야? 아니면 야, 이제 꼭지다. 팔아야 된다. 진짜 고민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 딱 2026년 2월 13일 기준으로 지금 한국 금 시장이 어떤 상황인지, 앞으로 어떻게 될지 숫자를 가지고 아주 명쾌하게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우리가 뭘 살펴볼 거냐면요. 먼저 지금 금값이 얼마인지 딱 짚어보고요. 그리고 대체 왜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 하는지 그 이유들을 한번 파헤쳐 볼 겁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그래서 우리는 지금 사야 되나 팔아야 되나, 이 질문에 대한 구체적인 전략까지 같이 한번 짜보도록 하죠. 여러분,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 만들 힘이 될 거예요. 정말 감사합니다. 자, 그럼 가장 궁금해하실 가격부터 바로 보시죠. 네, 바로 이 숫자입니다. 2월 13일 기준으로 24K 순금 1g, 자그마치 23만 8,036원. 와, 정말 그렇죠? 이게 그냥 나온 숫자가 아니고 지금 국제 금시세랑 또 높은 환율이 합쳐져서 만들어낸 말 그대로 역사적인 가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진짜 재밌는 게 뭐냐면요. 바로 이 반등이에요. 보세요. 바로 전날에 3.5%나 뚝 떨어졌었거든요. 그래서 다들 아, 이제 끝났나 싶었는데 바로 다음날 1.27%가 다시 싹 올랐어요. 이게 뭘 의미하겠어요? 나 아직 안 죽었다. 이런 신호를 시장에 딱 보낸 거죠. 뭐 전문 용어로는 이걸 기술적 반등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자, 그럼 이걸 우리한테 좀 더 익숙한 단위, 바로 한 돈으로 계산해 보면 어떻게 될까요? 대략 86만 5,600원 정도가 나옵니다. 근데 여기서 잠깐 중요한 게 있어요. 이건 어디까지나 기준 가격, 그러니까 시세라는 거예요. 우리가 실제로 금은방 가서 골대바 한 돈 주세요 하면 이 가격이 아니죠. 여기에 세금 붙고 만드는 비용, 즉 공인비 같은 게 더해지면요. 와, 실제로 우리 손에 들어오는 가격은 90만 원 후반대, 심지어 100만 원을 훌쩍 넘길 수도 있다는 거. 이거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자, 그럼 이제 눈을 좀 더 넓혀서 세계 시장은 어떤지 한번 볼까요? 그래야 단기적인 흐름을 제대로 읽을 수 있거든요. 이게 지금 우리나라만 비싼 게 절대 아니에요. 전 세계적으로 금값이 사상 최고가 근처에서 놀고 있습니다. 지난 1년 동안 오른 것만 봐도 무려 70%예요. 70%? 이건 뭐 그냥 오른 수준이 아니라 엄청난 상승장, 소위 말하는 불마켓이라는 거죠. 근데 동전의 양면이란 말이 있잖아요. 이렇게 가파르게 올랐다는 건 반대로 언제든지 크게 훅 떨어질 수도 있는 엄청난 변동성을 품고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와, 이 그래프 좀 보세요. 진짜 아찔하지 않나요? 이 변동성이 그냥 한눈에 딱 들어오죠. 불과 열흘 사이에 9%가 미친 듯이 폭등했다가 또 갑자기 곤두박질을 치고 그러다 또 반등하고, 이건 뭐 완전 롤러코스터 아닙니까?
그래서 결론이 뭐냐? 길게 보면 분명 상승 추세가 맞는데 당장은 막 더 치고 올라가거나 확 떨어지거나 하기보다는 이 정도 선에서 옆으로 이렇게 기어가는 약간 숨고르기 하는 장세가 펼쳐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이걸 우리가 횡보라고 하죠. 아니, 그럼 대체 뭐가 금값을 이렇게 들었다 놨다 하는 걸까요? 그 핵심 요인들을 지금부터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이게 딱 한 가지 이유 때문이 아니에요. 전 세계적인 요인이랑 우리나라 내부 요인이 아주 복잡하게 얽혀 있습니다. 저 멀리 미국 연준이 금리를 어떻게 할 거냐 하는 문제부터 지금 1,400원대를 넘나드는 이 환율, 그리고 여기저기서 터지는 지정학적 불안감도 있고요. 또 중국 같은 아시아 쪽에서 실물금을 엄청 사들이고 있고, 마지막으로 우리나라 투자자들의 관심이 그야말로 폭발하고 있잖아요. 이 모든 게 다 맞물려서 돌아가는 겁니다. 자, 이제 가장 중요한 시간입니다. 기술적 분석. 과연 차트는 우리한테 어떤 힌트를 주고 있을까요? 이걸 보고 우리는 어떻게 움직여야 할지 그 전략을 한번 짜보겠습니다. 차트 분석에서 제일 중요한 건 바로 이 가격대들이에요. 쉽게 말해서 아래쪽에 있는 지지선은 여기 밑으로는 안 돼 하고 받쳐주는 바닥, 방어선 같은 거고요. 위쪽의 저항선은 이 이상은 힘들어 하고 막는 천장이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 가격을 보면 1차 지지선 바로 위에서 간신히 버티고 있잖아요. 이건 일단 추가 하락은 막아냈다는 꽤 긍정적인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게 우리한테 뭘 의미할까요? 지금 시장 전문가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얘기는 이겁니다. 일단 가지고 있는 건 팔지 말고 혹시 가격이 저 지지선 근처까지 떨어지면 그때마다 조금씩 나눠서 더 사라. 이게 바로 하락 시 분할 매수 전략이죠. 만약에 좀 더 짧게 보고 사고 파는 그런 단기 투자자분들을 위해서 구체적인 작전 계획을 짜봤습니다. 먼저 매수 타이밍은 22만 8천 원 근처와 좋아 보이고요. 목표가는 1차로 23만 3천 원, 뚫으면 23만 7천 원까지 보는 겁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손절 라인. 만약에 22만 5천 원이 깨진다. 그럼 뒤도 돌아보지 말고 일단 빠져나와서 리스크를 관리해야 합니다. 근데 이 금 시장이요. 한국 시장은 좀 특별한 구석이 있어요. 뭐가 다른지, 그게 가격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한번 들여다보죠. 딱 이 두 단어면 지금 한국 시장 분위기가 설명됩니다. 불안한 낙관, 그리고 FOMO. 이게 무슨 말이냐면 금을 이미 산 사람들은 아, 더 오를 것 같긴 한데 혹시 떨어지면 어떻게 하지? 이런 불안한 낙관을 하고 있고요. 아직 못 산 사람들은 와, 나만 뒤처지는 거 아니야? 나만 벼락거지 되는 거 아니야? 하는 이 FOMO, 즉 나만 소외될지 모른다는 공포 심리가 시장 전체를 꽉 잡고 있다는 거죠. 바로 이 강력한 사자 심리가 한국 시장만의 아주 독특한 현상을 만들어내요.
예를 들어서 전 세계 금값이 떨어지잖아요. 그럼 우리는 와, 싸다, 지금이 기회다 하면서 매수세가 몰려요. 그래서 덜 떨어져요. 반대로 오를 땐 어떨까요? 더 늦으면 진짜 못 산다는 FOMO 때문에 더 가파르게 치고 올라가는 거죠. 이게 바로 그 유명한 코리아 프리미엄의 실체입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나온 얘기들을 싹 정리해보고 이 상황에서 우리가 어떤 기회를 잡을 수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결국 핵심은 딱 하나예요. 나의 투자 목적이 뭐냐에 따라서 올바른 무기를 선택해야 한다는 겁니다. 만약에 우리 자녀에게 물려줄 것처럼 아주 길게 안전하게 자산을 지키는 게 목적이다. 그럼 당연히 손에 쥘 수 있는 실물 금이 답이겠죠. 근데 그게 아니고 단기적인 가격 변동을 이용해서 수익을 내는 게 목적이라면 그럼 거래하기 편하고 수수료도 싼 금 ETF 같은 금융상품이 훨씬 현명한 선택이 될 겁니다. 자, 그럼 최종적으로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 지금은 장기적으로 봤을 때 상승장이다. 둘째, 하지만 단기적으로는 숨고르기가 예상된다. 그래서 셋째, 우리의 전략은 가지고 있는 건 그대로 두고 떨어질 때마다 조금씩 더 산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넷째, 가장 중요한 리스크 관리. 만약에 최후의 보루인 22만 5천 원이 무너지면 그때는 일단 위험 관리 모드로 들어가야 한다는 거 잊지 마세요. 자, 결국 모든 분석과 전략은 이 하나의 질문 앞에 멈춰섭니다. 과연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이 가격이 금의 역사상 가장 비싼 순간일까요? 아니면 앞으로 다가올 더 엄청난 상승의 가장 싼 순간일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안녕하세요. 요즘 원화 가치가 정말 롤러코스터를 탄 것 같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도대체 이 숫자들이 뭘 의미하는 건지 궁금해하시는 것 같아요. 오늘 저와 함께 그 의미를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우리가 답을 찾아야 할 가장 핵심적인 질문, 바로 이거죠. 1445원. 이 숫자를 보고 지금 달러를 사는 게 맞을까요? 아니면 파는 게 맞을까요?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시작해볼까요? 원화 가치를 제대로 이해하려면요, 우리나라만 봐서는 안 돼요. 훨씬 더 넓은 그림, 그러니까 지금 전 세계 돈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글로벌 금리 지도부터 펼쳐봐야 합니다. 모든 이야기의 시작은 사실 이 질문에서부터 출발합니다. 도대체 왜 지금 미국 달러가 이렇게까지 힘이 센 걸까요? 아시다시피 미국이 엄청난 인플레이션을 잡으려고 금리를 정말 공격적으로 올렸잖아요. 자, 이 금리 차이를 한번 보세요. 돈이라는 건 당연히 이자를 더 많이 주는 곳으로 흘러가게 되어 있습니다. 이 차트 하나만 봐도 왜 지금 전 세계 투자자들 눈에 미국 달러가 가장 매력적으로 보이는지 아주 명확하게 드러나죠. 이게 바로 달러 강세의 핵심 엔진입니다. 네, 바로 이 서열. 이게 현재 상황을 압축적으로 보여주는 겁니다. 원화는 지금 위에서는 금리가 아주 높은 달러에게 짓눌리고 아래에서는 금리가 거의 없는 엔화 때문에 또 압박을 받는, 말 그대로 양쪽에서 샌드위치처럼 끼어있는 그런 구조인 거죠.
그렇다면 이런 전 세계적인 압력이 오늘 2026년 2월 13일의 환율 성적표에는 과연 어떻게 나타났을까요? 실제 숫자를 보면서 한번 확인해 보시죠. 자, 가장 중요한 원달러 환율부터 볼게요. 1,445원. 어제보다 아주 살짝 원화 가치가 조금 더 떨어졌다는 의미입니다. 원화 약세죠. 그런데 재밌는 건 이겁니다. 유로화에 대해서는 1,710원을 기록했어요. 이건 반대로 유로화에 비해서는 우리 원화가 오히려 살짝 강해졌다는 신호거든요. 일본 엔화에 대해서도 흐름이 비슷해요. 100엔당 943원. 엔화에 비해서도 원화가 꽤 잘 버텨주고 있는 모습이죠. 그러니까 이게 단순히 원화가 약하다라고 한마디로 말하기가 굉장히 복잡한 상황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실제로 한 분석 자료에서도 지금 시장을 딱 이 한 문장으로 요약하더라고요. 달러한테는 지고 있지만 유로나 엔화 같은 다른 통화들한테는 오히려 이기고 있는 그런 아주 미묘한 혼합 구간에 들어와 있다는 거죠. 그럼 이제 현재 상황을 알았으니 시선을 조금 더 앞으로 돌려볼까요? 앞으로 한 일주일 정도 원화가 걸어갈 수 있는 길은 크게 세 가지 정도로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시장에서 가장 유력하게 보고 있는 시나리오는 바로 이겁니다. 박스권 장세. 아주 특별한 일이 터지지 않는 한 원화는 당분간 1430원에서 1460원이라는 이 상자 안에서 오르락 내리락 할 가능성이 제일 높다는 거죠. 하지만 이 박스권을 깨고 나갈 변수도 늘 존재하죠. 예를 들어서 만약에 미국 고용이나 물가 지표가 예상보다 훨씬 뜨겁게 나왔다. 그럼 달러는 더 힘을 받고 환율은 1470원을 향해 튀어 오를 수 있습니다. 반대로 경제지표가 갑자기 차갑게 식어버리면 달러가 약해지면서 1430원 밑으로 내려갈 수도 있고요. 결국 앞으로 나올 경제 뉴스들이 원화의 방향키를 쥐고 있는 셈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주 큰 충격이 없다면 가장 확률 높은 경로는 역시 이 박스권 안에서 계속 머무는 겁니다. 미국이나 한국 중앙은행들이 섣불리 움직이지 않고 서로 눈치만 보는 상황이 이어진다면 시장은 뚜렷한 방향 없이 계속 이런 힘겨루기를 이어갈 겁니다. 자, 그럼 이제 가장 실용적인 이야기로 넘어가 보죠. 이 모든 분석을 바탕으로 여러분 각자의 상황에 맞게 어떻게 행동해야 할까요? 구체적인 대응 전략을 한번 짜보겠습니다. 만약 단기적인 관점에서 투자하시는 분이라면 이 박스권 전략을 활용해 볼 수 있어요. 아주 간단합니다. 시장이 지지선이라고 생각하는 1435원 근처까지 내려오면 달러를 사고 저항선인 1455원 근처까지 오르면 파는 거죠. 다만 언제든 정부가 개입할 수 있다는 위험이 있으니까 레버리지는 절대 높게 쓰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 기업의 경우에는요, 수출 기업이냐 수입 기업이냐에 따라 전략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물건을 팔아서 달러를 버는 수출 기업은 환율이 1440원대 중반처럼 높을 때 미래에 받을 달러를 미리 원화로 바꿔두는 헤지 비중을 늘리는 게 유리하겠죠. 반대로 원자재 등을 사오느라 달러를 써야 하는 수입 기업은 환율이 조금이라도 쌀 때, 즉 1430원대에 가까워졌을 때 미래에 나갈 돈을 미리 확보해두는 게 현명한 선택일 겁니다. 여행이나 유학, 해외 송금처럼 개인적으로 환전이 필요하신 분들은요, 리스크를 줄이는 간단한 계획을 세우는 게 좋습니다. 핵심은 분할 환전이에요. 모든 돈을 한 번에 바꾸지 마시고요. 일단 지금 1440원대에서 절반 정도 바꾸고 혹시 환율이 더 유리한 1430원대로 내려오면 그때 나머지 절반을 바꾸는 거죠. 환율 앱에다가 이 가격대를 알람으로 설정해두면 감정이 휘둘리지 않고 계획대로 움직일 수 있어서 아주 유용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딱 한 가지만 더 짚어볼게요. 이건 다른 나라에는 없는 한국 외환 시장에만 있는 아주 독특한 변수인데요. 이것 때문에 상황이 더 복잡해지기도 합니다. 바로 김치 프리미엄이라는 겁니다. 아주 간단히 말해서 똑같은 비트코인인데 우리나라에서 해외보다 얼마나 더 비싸게 거래되는지를 보여주는 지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런데 현재 김치 프리미엄은 1에서 2% 정도로 굉장히 낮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게 사실은 꽤 중요한 신호예요. 과거처럼 시장이 투기적인 광기에 휩싸여 있지 않고 비교적 차분한 상태라는 걸 보여주거든요. 자, 오늘 알아본 내용들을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다른 건 다 잊으셔도 이 핵심 숫자 세 가지만 기억해 주세요. 현재 환율은 대략 1,445원, 단기적으로 움직일 박스권은 1,435원에서 1,455원, 그리고 조금 더 길게 보면 1,420원에서 1,480원까지도 열려 있다는 겁니다. 지금 시장은 강한 달러의 힘과 섣불리 움직이지 않으려는 중앙은행들의 신중함 사이에서 정말 팽팽한 줄다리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분석을 바탕으로 여러분은 어떤 전략을 세우시겠습니까? 이 박스권 안에서 인내심을 갖고 기다리시겠습니까? 아니면 이 박스권이 깨지는 순간을 포착할 준비를 하시겠습니까? 한번 고민해 볼 시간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 영상은 정보 제공용 콘텐츠이며 썸네일 이미지는 금 시세와 시장 분위기를 강조한 연출용 디자인입니다. 영상에는 AI 음성 가상 진행자가 사용되었으며 실제 인물의 발언이나 공식 입장이 아닙니다. 또한 이 영상은 투자 조언이나 권유가 아니며 모든 투자 결정과 책임은 시청자 본인에게 있음을 꼭 기억해 주세요.